김민경의 안녕하세요.
이민톡!
오늘 김민경 변호사님과 함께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주제가 엘원 비자예요.
맞아요.
엘원 비자가 어떤 건가요?
엘원 비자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에 굉장히 많이 진출을 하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미국에 많이 진출하시는 기업들, 그리고 그 기업들의 이제 벤더 회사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미국에 어떻게 체류하실 수 있는지, 어떤 자격으로 체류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네, 그럼 궁금한 게요. 한국에서 미국으로 파견되는 주재원들은 어떤 비자를 취득해야 하는지, 또 미국에 합법적으로 체류하면서 미국 내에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일단은 이렇게 미국에 진출하시는 기업에서 파견되시는 분들이 받으시는 이제 비자 형태는 저희는 이제 주재원 비자라고 부르는데요. 어, 원래 이제 이름은 어, Intra Company Transferees 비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근데 저희는 보통 L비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L비자를 발급받아야지 미국 내에서 경제활동도 가능하고 합법적인 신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주재원의 경우에는 어떤 자격이 필요한가요?
아, 네. 주재원 비자를 발급받으시려면요. 이제 미국 이민법에 따르면 미국으로 입국하시기 전에 직전 삼 년 동안에 그중에 일 년 동안은 한국의 모회사에 근무를 해야 되는 조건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주재원 비자라 함은 미국의 자회사 혹은 지점에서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동안 근무하는 직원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원 비자의 경우는, 어, 비자 신청인은 엘원을 취득하시고 배우자 그리고 만 스물한 살이 안 된 미혼 자녀의 경우는 엘투 비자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엘원의 경우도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매니저나 이 번급의 그 직원이 받는 엘원에이 비자가 있고요. 또 이제 전문적인 지식을 요하는 직종에 근무하는 직원이 받는 엘원비 비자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음. 그럼 이 비자는 누가 신청해야 되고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이 엘원 비자의 경우는 청원인이 비자 신청인이 아닙니다. 어, 비자 신청인을 고용하고 있는 회사가 청원인이 되고 있고요. 최장 비자 연장 기간은 엘원에이의 경우는 칠 년까지 연장이 가능하고요. 엘원비의 경우는 오 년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음, 그럼 이 L비자는 다른 비이민 비자랑 차이가 있나요?
아, 네. 다른 비이민 비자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비이민 비자 같은 경우는 이제 비이민 비자를 받기 위해서, 어, 증빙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본인이 미국에 이민 갈 의도가 없는 부분을 증빙을 해야 되는데요. 이 엘원 비자는 이런 다른 비이민 비자 보이는 가장 큰 차이점이, 어, 이 신청하는 사람이 미국에서 영구히 체류할 이민 의도가 있어도 엘원 비자를 받는데 결격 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서 미국 취업 이민 신청 전에 이 L비자로 미국에 체류하면서 뒤이어서 영주권을 신청해서 미국 내에서 신분 변경이 가능하고요. 한국에 따로 귀국하지 않고도 간편하게, 어, 이 비이민 비자 소지자에서 미국 영주권자가 되실 수 있는 요런, 어, 사팔오를 넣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엘원 비자로 영주권 취득도 가능한가요?
아, 네. 그 요즘 많이들 문의를 하세요. 그래서 본인이 엘원 가지고 미국에 계신데 영주권자 되시고 싶다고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문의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이 엘원에이의 경우는 다국적 기업에 몸담고 있으면서 어, 영주권 발급이 가능한 취업이민 카테고리인 이비원씨를 이용해서 이제 다국적 임원과 매니저로서 영주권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비원씨의 다국적이 어, 몸담고자 하는 기업이 미국을 포함해서 둘 이상의 국가에 존재하면 됨으로써 어, 엘원에이의 청원인인 이 기업이 이비원씨에서 요구하는 다국적 기업의 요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또한 이비원씨 신청을 위해서는 비자 신청 그리고 미국으로 입국하기 직전 삼 년 동안 적어도 일 년 이상 해당 회사나 해당 회사의 자회사에 근무했고 매니저나 임원급의 역량으로 같은 고용주에게 서비스를 계속해서 제공하기 위해 미국에 입국해야 함을 증빙해야 하지만 엘원에이 비자 신청을 위해서 어, 이 해당 부분이 이미 증빙이 되었다면 이 부분의 증빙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비원씨의 경우는 고용주의 취업 제한, 어, 잡 오퍼가 필요하기 때문에 미국 내 고용주와 이 부분에 대한 논의가 된 상황이라면 이비원씨를 통해서 영주권 취득도 물론 가능합니다.
네. 미국 진출을 앞두고 있는 기업의 관계자분들이라면 미국에 파견되는 직원들의 합법적인 비자 취득을 위해서 전문가와 상의를 하시고 또 직원 파견에 차질이 없도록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